안녕 여러분, 셀리 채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집에 이사 와서 조금 뭐 이럴 수도 있지만 한번 오늘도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집 안에다가 아, 잠깐만요. 안 보이겠는데 자, 이런 자석들을 집 곳곳에다가 숨겨놨어요. 자석 있는 데다 딱딱딱딱 붙여놨거든요. 같이 이거를 찾아볼 건데 제가 숨겨뒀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디 있는, 제가 어디 있는지 잘 아니까 비디오가 많이 뻔할 것 같은데 오늘은 여러분과 저랑 같이 팀워크해서 찾는 거거든요. 제가 예를 들어 이 드레스룸에, 아니, 이 화장대에 이 자석이 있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구독, 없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좋아요 라고 눌러주는 게임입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이렇게 게임을 시작할 겁니다. 오늘은 약간 게임이 구독과 <laughs> 좋아요를 많이 받으려고 하는 게임이라서 많은 관심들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게임을 시작할까요? 잠깐만요. 제가 시작하기 전에 자 이걸 다시 숨겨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잠깐만요. 일어나 내려놓을게요. 여러분 제가 속이려고 발자순인 했거든요. 자, 다 숨겼고요. 저 손에 이제 자석이 없습니다. 여러분과 한번 해볼게요. 먼저 거실로 갈 겁니다. 바닥도 보면서 갑시다. 자, 가면서 거실로, 아니 거실 보여드리 됐다. 거실을 보여드리기 전에 거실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가볼까요? 거실로? 자, 여기가 거실입니다. 음. <laughs> 거실에는 없는 것 같지? 있을 것 같아요? 자, 정답은 지금 공개합니다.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요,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네요. 그럼 정답은 한 번밖에 없네요. 없어요, 거실에는.
없어요, 없어. 채윤이 없어요.
음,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이제 주방 들어가기 전에 이번에도 똑같이 주방 있다는 분들은 구독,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 다시 가볼게요. 아, 그리고 그 전에 이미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못 누르시니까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냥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되고요. 가봅니다. 아, 누가 또 문 닫은. 주방입니다. 자, 주방을 둘러보겠습니다. 식탁, 아일랜드 식탁, 싱크대, 이런데. 자, 지금 자석을 보신 분들은 조금 꽤 있을 것 같고요.
재준이 깎아요.
됐고요. 정답은 있습니다. 자석. 와, 벌써 퍼스트 아이템 모았고요. 아, 진짜 이런 막. 자석 모았고요. 이 여기가
뭐예요? 앉아요.
모았는데요. 조금 더 모아야 돼서요.
Excuse me예요.
됐고요. 다른 방도 가겠습니다. 안방! 안방 있을 것 같은 분들은 구독과 구독 눌러주시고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갑니다. 위! 음, 음. 자, 보신 분들이 있을 거고요. 정답은 있습니다. 이 방에도. 여기 있었습니다. 자, 이제 전화수로 갑니다. 우리 처음 비디오를 시작했을 때로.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갑니다. 아니, 화장대라서 화장대는 제가 안 났거든요. 그래서 화장대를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짜잔. 제가 근데 얼굴 공개를 요즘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데 제가 지금 핸드폰 카메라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제 얼굴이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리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 불 켜야죠.
자, 갑니다. 여기 이번엔 이 서랍도 같이 볼 거예요. <laughs> 여기 있는 오브젝트를 다 볼 거예요. 없어요? 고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드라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자, 자, 공간을 소개합니다. 변기. 저희 정답은 있습니다. 으아, 느낌이 정말 좋네요. 갑시다. 찾았고요. 처음으로 찾은 곳은, 아, 처음으로 찾은 곳은 여기죠. 아, 어, 여기. 네, 여기. 저 동생 거 있고요. 저번 주 지난 비디오에 저 동생 나오긴 했지요. 나오고요. 얘도 있지요. 다 모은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일 것 같고요. 죄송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칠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 어, 어 잠깐만요. 안녕.